자, 오늘은 그 유도전동기의 그 특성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유도전동기가 어떠한 속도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어, 어떠한 토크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어, 유도전동기의 특성은 크게 이제 속도 특성하고 어, 토크 특성이 있어. 그래서 이 토크는 어, 이 이제 전압에 이런 관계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정속도야. 정. 이게 이제 핵심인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그러면은 유도전동기 등가회로는 먼저 시간에도 한번 본 것처럼 이런 변압기 등가회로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 음, 음. 그래서 요 변압기 등가회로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 이게 변압기 등가회로하고 차이가 뭐야? 별로 없지. 아, 그래서 요 전류가 이게 일 차 부하 전류라 그러지. 일 차 부하 전류. 이거는 여자 전류가 돼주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요 간이 등가회로를 꼭 알아야 돼. <clears throat> 그래서 예, 이제 요 부분은 어, 어떻게 해도 이렇게 해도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얘가 뭐야? S의 알 투 다시 엑스 투 다시 이렇게도 이제 바꿀 수 있다 하는 게 먼저 시간 핵심이었었어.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이 속도 토크는 이게 이제 이 전동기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이게 이제 부하야, 부하. 부하, 로드야, 로드. 그래서 이거를 티엘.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이 어, 여러분들이 대략 이런 토크 특성을 갖는다면은, 얘가 이런 특성을 갖는다면은 여기가 운전점이 되겠지. 음, 그래서 음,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얘가 뭐냐? 음, 바로 어, 토크 특성이 되는 거야. 토크 특성. 자, 이제 그런 걸 한번 음, 알아보자. 응? 자, 그래서 요 그림을 보니까 어, 속도는 무슨 특성이다? 거의 정속이야. 거의. 무부하 속도 거의 정속이 되다가요, 정격 속도에서 약간 그 슬립만큼 이렇게 이제 좀 되지만 거의 뭐, 어, 속도 변화가 거의 없, 없는 적은 정속 특성을 갖는다 하는 게 어, 중요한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요게 뭐야? 요게 이제 이게 부하, 어, 부하. 그 다음에 이게 토크 특성이지? 아, 이게 토크 특성이야. 그래서 요 점이 운전점이 되는 거야. 운전점. 그럼 요 점은 뭐야? 최대 토크, 최대 토크가 나오는 슬립이 되는 거지. 어, 여기 운전 토크, 최대 토크 슬립, 최대 토크 나오는 슬립, 이런 거. 그래서 이 토크 특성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일 차 부하 전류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이 등가회로를 통해서 보면은, 요 등가회로를 통해서 보면은, 자, 일 차 부하 전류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지. 가해주는 전압이 브이원이면은, 자, 여기는, 어, 실수하고 허수. 자, 허수는, 어, 실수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게 일 차 부하 전류다. 맞아? 그러면은 이 차 입력이라는 거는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바로 여기에다가, 아, <clears throat> 어떻게 얘기했어요? 이 차 입력이라는 거는, 에, 이 차 입력. 자, 피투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 등가회로에서 보면은 아이원 다시 제공에 뭐야? S의 알투 다시. 이게 돼 주겠지? 어, 그러면은 요 식은, 음, 여러분들이 해보면은, 자, S 알투 다시 브이원 제곱에 루트 벗겨지고 알원 S 알투 다시 제곱 에스원 요거의 제곱. 자, 요런 식이 간단히 나오는 거는 이해가 되지? 응? 어, 요런 건 여러분들이 먼저 시간에 많이 얘기했어요. 음, 그래서, 어, 뭐, 얘기 안 해도 돼. 자, 그러면은 토크 특성을 계산을 한번 해보자. 예, 이 토크는, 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아, 이게 바로 음, 뭐였었어요? 바로 구 점 여러분들이 오오 엔에스피 투 토크는 구 점 오오 엔에스피 투 이런 식이 있었지. 구 점 오 엔에스피 투. 그래서 이 구 점 오오 엔에스 요 피 투. 자, 그래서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어, 요거 이제 계산하면은 이 파이 육십 나누고 하면은 구 점 오가 나오고 엔에스피 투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 피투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써주면은 요 피투 엔에스로만 이제 나눠주면은 어떻게 될까? 구 점 오오, 음, 여기 이제 엔에스, 엔에스 해주고, 음, 여기, 아, 요 S에 알 투 다시 브이 원 S 나눠준 거지. 자, 요런 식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 식에서 여러분들 토크는, 어, 여기 가해준 전압에 이게 됩니다. 요거 하나를 챙겨 주시면은 좋겠고요. 기동 토크라고 얘기하는 거는, 자, S가 얼마일 때입니까? 기동 토크는 S가 얼마일 때야? 응? S가 얼마일 때? 일일 때지? 음, 그러면 에스 일을 집어 넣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요 S만 일이 들어가는 거야? 맞아? 음, 그럼 기동 토크는 음, 바로 역시 이거에 제곱이 된다는 거를 알아주셔야 돼. 음, 그래서 기동 토크는 요거에 제곱이 됩니다 하는 거고요. 요게 기동 토크고요. 알겠어? 이게 뭐야? 이게 부하 토크야. 아, 그래서 여기가 최대 토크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부하, 이 부하 토크하고 토크 곡선하고 만나는 여기가 뭐다? 전부하 토크가 돼주는 거야. 전부하 토크가 되는 거다. 그래서 운전 슬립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거고, 여기는 어, 정지지. 어, 여기 S equal 영, S equal 영은 뭐야? 어, 여러분들이 동기 속도로 도는 거지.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최대 토크, 기동 토크, 운전 토크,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이해가 돼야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는요, 여기가 뭐라고요? 바로 최대 토크 슬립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뭐라고요? 기동 토크 슬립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뭐라고요? 운전 토크 슬립이 된다는 이제 그런 얘기를 여기서 알 수 있어. 그러면은 요 부분은 어떻게 쓸 수 있어? 디에스 디티 equal 영 조건에서 음, 최대 토크 계산을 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있지. 응? 이게 변화율이잖아. 변화율이 영이라는 거가 요 포인트에 슬립 계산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다. 그래서 최대 토크 슬립 계산해 볼까? 최대 토크 슬립은 요 식에서 음, 여기 영 조건에서 요 슬립 계산하면은 요 슬립을 계산하면은 다시 말해서 어, 여기 여기 T라고 그러자. 그럼 T가 어떤 거야? 이거지? 이거를 음, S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나오는 이 슬립이 뭐다? 최대 토크 슬립이라는 거야. 최대 토크 슬립인데, 아, 그게 이제 여러분들, 아, 요거 이제 뭐 미분하면 되겠지. 응? 미분하면 되겠지? 그래서 미분했을 때 어떤 결과식이 나오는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 그래서 요 식이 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어, 여러분들 시험 문제로 잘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돼. 이거 외우기 싫으면 요거라도 외워. 엑스 투분의 알 투. 그럼 문제는 객관식 정도는 풀 수 있어. 이게 뭐라고? 응? 엑스 투 알 투 이렇게. 음. 이렇게 해도 외우면은 좋겠어. 음. 그러면은 얘는 원래는 요거 요거잖아요. 그렇지만은 여기에 권선비, 권선비, 어, 권선비 요거를 없애니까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응? 알겠어? 음, 이거 암기해. 음, 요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똑같다는 건다. 근사식이다. 근사식이다 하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세요. 원래 분모가 어떤 식이었었어? 원래 분모 정확한 요 식은 음, 루트에 음? 음, 아래 일에다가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다시에 원래 정확한 식은 이 식이었었어. 이 식. 그런데 이 식인데 여기서 작으니까 무시하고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알 투 다시에, 응? 엑스 원 플러스 요거야. 응? 이것도 작으니까 무시하니까 요거에 요거야. 요거는 요거에 요거야. 뭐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응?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험 문제니까 이거는 외워라. 응? 이거 무조건 한 문제 나올 것 같아. 최대 토크 슬립 요거 얼마입니까? 계산하는 조건은 이게 나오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음, 자, 최대 토크도 뭐 계산해 보면은 역시 뭐예요? 예, 전압 제곱에 이런 관계가 있다 하는 거 정도 하나만 좀 알아주시고, 요 조건 정도 이런 건 필요 없어. 응? 조건 정도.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자. 음. 자, 빨리 봐. 유도전동기 일 차 상수는 무시하고, 자, 이 차 상수 영 점 이, 제 영 점 사, 전동기 최대 토크 발생할 때 슬립은, 자, 슬립은, 그러면은, 요게 뭐야? 알 투, 요게 뭐야? 엑스 투, 맞아요? 그럼 엑스 투분의 알 투니까 영 점 사분의 영 점 이, 그럼 대략 영 점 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게 여러분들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래서 최대 토크 발생할 때 요 슬립 값이 얼마라고요? 영 점 오란 말이야. 그럼 여기는 얼마야? 여기. 여기는 영이야, 영. 응? 영, 영. 자, 영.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에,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등가회로는 뭐 반드시 기억을 좀 해줘야 돼. 아, 슬립이 뭔지는 뭐 여러분들 이거 먼저 시간에 다 이거 했는데 아직 안 까먹은 거지? 그래서 엔에스가 N이 되면은 얘는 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동기속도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토크가 제로가 돼버리는 거야. 토크가 제로가 되는 건 자속을 끊지 못한다는 거야. 자속을 끊지 못하니까 돌 수 있는 힘을 얻을 수가 없는 거야. 그게 바로 요 조건이다. 자, 그 다음에 일정 주파수 전원에서, 일정 주파수 전원에서, 어, 운전 중인 삼상 유도전동기 전원전압이 팔십 퍼센트가 되었다. 부하 토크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